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백십일 페이지 TreeSet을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reeSet은 이진트리, binary tree라고 하죠. 자, 이진트리를 사용을 하고요. 내부적으로 우리는 어, 사용을 함으로 인해서 그 어떻게 처리를 되는지 모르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음, 아, 이진트리로 사용을 하는구나. 자, 그리고 어, 부모 노드, 이진트리라고 하면 특징이 어, 부모 노드는 자식 노드가 최대 두 개가 있죠. 왼쪽에 한 개, 오른쪽에 한 개. 왼쪽은 작은 값, 오른쪽은 큰 값, 이런 식으로 갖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중위 순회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뭐 이거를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트리라고 했으면은 정렬되었구나. 이게 핵심입니다. 정렬된 자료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 TreeSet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다, 이거를 알 수 있는 거죠. 어, 다시 정리를 해보면 HashSet은 유일한 값을 가지며 순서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복이 허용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TreeSet을 사용을 하게 되면 HashSet에 있는 특징에 플러스 정렬까지 되는 거죠. 자, 사백십삼 페이지에 있는 어, TreeSet의 주요 method 에이피아이를 꼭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우리는 샘플 십일로 TreeSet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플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샘플 십일 번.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어, 배열 ArrayList를 이용을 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그리고 이 ArrayList를 똑같이 HashSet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어, TreeSet에다가 넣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array list. 네, 순서가 있고 중복이 허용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에이알알에다가 뭐 add 사자, 네, 사자 한번 넣어보고요. 그리고 에이알알 또 add 이번에는 호랑이, 호랑이 이렇게 넣어보고요. 다음은 에이알알에다가 뭐 원숭이, 어, 원숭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 어, 중복이 허용이 되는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어, 중복이 되게 그대로 한번 복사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이어서 내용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서 출력을 해보면 네, 사자 호랑이 원숭이 사자 호랑이 원숭이 입력된 대로 어, 순차적으로 네, 어, 출력이 됐고 중복이 허용이 됩니다. 네, 중복이 이렇게 허용이 됐죠. 자, 그러면 자, 이 내용을 TreeSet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TreeSet에다가 TreeSet으로 가져옵니다. 어떤 걸 통해서? Add all을 통해서 어, hash set에서 학습을 했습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T 어, var tree set. 네, 이렇게 할게요. TreeSet은 new TreeSet 요거죠. TreeSet 이렇게 하고요. 자, 티알에스에다가 어, add, 아, import 먼저 해야죠. Control Shift O, add all. 자, all을 해서 여기에다가 에이알알을 넣어서 내용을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yso trs 해서 출력을 해보면, 자, 똑같이 이 내용이 중복이 된 데이터는 제거가 되고요. 그리고 정렬이 되었습니다. 요게 핵심이죠, 현재로서는. 자, 이어서 어, 추가도 한번 해볼게요. 어, 티알에스에다가 어, 중복된 데이터 뭐 사자도 한번 넣어볼게요. 사자 add 사자. 네, 사자를 넣어보고 자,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역시 어, 중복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뭐 기린 한번 넣어볼게요. 기린. 자, 기린은 중복된 데이터가 아니에요. 그런데 어, 기린은 기역 니은 순서대로 봤을 때 맨 앞에 와야겠죠. 어, 그렇게 되는지 TreeSet의 특징을 보여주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트리 맞네. 그죠? 트리가 맞습니다. 자, 이어서 어, 요런 거 한번 해볼게요. Contains. 우리 hash set에서 했던 거 있죠? Contains. 뭐 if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if문. 뭐 이거 번호 넣고 뭐 이것저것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티알에스에 contains 배웠죠? conta contains에 토끼가 있냐? 토끼가 있냐? 토끼가 있으면 그냥 넘어가는 거고 토끼가 없으면 없으면 토끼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알에스 점 add 자, 토끼. 네, 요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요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어, object 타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노란색 경고가 뜨고 있는 거고요. 어, 여기에다가도 어, 이렇게 우리는 문자, 문자열로 들어갈 거다, string으로 들어갈 거다라고 명시를 해주는 순간 어, 이런 경고가 없어지는 거죠. 경고가 나오는 게 그거잖아요. 넣을 때 뭘 넣어도 상관없고 뺄 때 그 자료형으로 캐스팅을 해서 꺼내야 돼요. 만약에 잘못 캐스팅을 하는 순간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잠재적인 오류 요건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라 라고 알려주는 거고요. 어, 처음부터 아예 데이터를 넣을 때 자료, 어, string 자료형으로 어, 정해주고 사용을 하게 되면 무조건 string만 꺼내야 되니까 어, 처음에 처음부터 넣을 수가 없는 거죠. 다른 자료형은. 그러니까 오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노란색 밑줄이 사라졌습니다. 네, 요게 또 음, 우리 또 generic하고 또 연결되는 거죠. 자, 요 내용이 이렇게 해서 토끼가 추가가 됐고요. 자, 이어서 다음은 제일 가까운 값. 자, 기역 니은 순서대로 볼 거예요. 어, 만약에 이응에 제일 가까운 값은 원숭이겠죠. 지읒에 제일 가까운 값은 뭐 토끼겠네요. 그래서 토끼 지읒을 한번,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syso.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TRS, 티알에스에다가 어, 더 큰 값이니까 큰 값이 이제 천장, ceiling, 어, 이 ceiling 값을 선택을 해주고 여기다가 뭐 어, 자, 자라고 하면은 가나다라 마바사 아, 자, 자카 타파하 타, 타보다 크죠? 그러니까 토끼가 나올 겁니다. 만약에 그냥 처음부터 토끼라고 하면은 토끼보다 제일 가까운 어, 큰, 더 큰 정보를 얻어오는데 어, 처음부터 아예 같아 버리잖아요. 그러면 토끼를 토끼가 있으면 토끼를 반환하고 토끼가 없으면 다음 데이터를 반환을 하겠죠. 요걸 한번 어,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끼니까 토끼를 반환해요, 그냥. 근데 만약에 어, 자, 자라고 하면 이렇게 어, 토끼가 나오겠죠. 자, 자는 이쯤에 있겠죠. 근데 데이터가 없으니까 제일 가까운 큰 값, 큰 값은 오른쪽이죠. 오른쪽 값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렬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작은 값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작은 값은 floor입니다. Floor. 점 F floor 여기 있네요. 자, 그러면 어, 이 위치라고 했잖아요. 이것보다 작은 값, 제일 가까운 작은 값은 원숭이겠네요. 그러면 토끼 다음에 원숭이가 나오면 어, 값이 맞습니다. 원숭이가 나오네요. 정확히 어떠한 값이 나오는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일 큰 값은 higher, 제일 작은 값은 lower, 그리고 첫 번째 값은 뭐 first, 마지막 값은 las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어, 교재에 나온 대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어, TreeSet은 자, 여기까지 하고요. 나, 나머지 기능 method들은 어, 앞에 했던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어, 직접 한번 음, 구현을 한번 해보세요. 교재에 나온 어, 샘플 십일 번을 어, 직접 구현을 해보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순서가 정해졌기 때문에 어떠한 값을 찾아갈 때 어, 이런 TreeSet을 이용을 하면 정말 빠르게 찾아갈 수 있겠죠. 데이터베이스를 생각하면은 TreeSet 어, 참고로 뭐 오라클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뭐 B-tree 방식으로 데이터가 저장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그 트리가 이 트리 뭐 비슷하죠. 그러니까 실제 데이터가 저장되고 검색하고 하기 위해서, 원활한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자, 트리 구조로 어, 되어야 빠르게 검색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여기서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